느슨하게 해, 느슨하게 해, yeah, 느슨하게 해, 느슨하게 해, 다 느슨하게 해, 느슨하게 해, 힙합 느슨하게 해, yeah, yeah. 시대가 스타를 원하지 않아. 맞는 말이야. 지금 사람들에게 필요한 건 사랑 아니면 솔직함. 못 벌고 있으면서 잘 벌었던 시절 이야기만 하며 괜찮은 척 영상 찍어서 안 올려도 돼. 바이럴 마케팅 덕을 본 노래는 제쳐두고 딱 이 사건만큼이 이 장르 최대의 관심정도. 역사를 봐도 팔짱끼는 장르는 항상 저물어. 다들 제일 중요한 건 자신의 삶이란 것도 무의식적으로 느껴. 지금은 다들 힘든 시기. 그게 병이든 사람이든 모두 큰 비를 겪었으니 우리를 다 아는 척 이야기하는 가사들보다 중요한 건 당신이 정말 우리인지야. 나도 차라리 모르는 사람들 이야기가 더 낫다고 생각이 들면 찾게 되지. 미국디스 전 해석 말다했어 나조차 혼혈 오해받을 때 더 잘 팔렸어. 그래서 해방 들을 때는 정신적으로 발렸어. 댓글에서 열 내고 있는 사람들 보다 보면 내가 처음으로 엄마한테 뺨 맞은 때가 떠올라. 그러니까 좋은 뜻으로 너네들도 좀 처맞아. 엄마랑 드라이브 하면서 나 신곡 나온다고 틀어줬어. 근데 네비게이션이 방해하더라고. 엄마는 뭐가 문제인지를 몰라. 어떻게 보면 음악은 딱 그런 거야.
나에겐,
나에겐 더 거대하고 소중한 것일지 몰라도 사람인 이상 삶이 우선이야. 우리 서로 좀 더 살피자. 그러면, 그러면 음악도 사랑도 따라오지 않을까. 뭔 개소리야. 이렇게 해도 내 메시지가 닿기는 힘들 거고 댓글에서는 너도 조회수 좀 빨아보려는 거냐고. 그 안에서도 이성적인 말을 해주는 사람들 보면 난 미소를 짓겠지. 많이 들어주면 기쁜 게 사실이고.